안녕하세요. 그림 그리는 박 작가입니다. 현재 신도림역 3층에 오시면 제가 개인전을 하고 있어요. 작지만 저의 개인전이니까 혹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신도림 3층으로 그림을 보러 와주시면 되고요. 아마 제 그림 이야기를 잘 모르실 것 같아서 이렇게 짧게나마 작업 이야기에 대한 영상을 한번 찍어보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전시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자면 예술 플랫폼 철도 959에서 진행하고 있는 릴레이 전시예요. 매년 하반기나 상반기에 이 철도 959에서 작가 residency를 뽑고 있어요. 이 residency 공간은 신도림역 3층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지금 이 장소도 신도림역 3층입니다. 이 공간에서 4명에서 5명 정도의 작가들이 사용을 같이 하고 있고, 아무래도 신도림역이 유동인구도 많고 오기도 편해서 그런 점이 굉장히 좋은 장점인 것 같아요. 저는 상반기에 공고가 올라왔고 1차에서 서류 심사를 본 다음에 2차에서 면접을 보고 합격을 했습니다. 전시하는 공간이 막 그렇게 크지는 않지만 그래도 많은 분들이 오실 수 있는 게 장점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제작 영상을 남겨보는데요. 좀 개인적인 이야기도 있고 좀 지루할 수도 있는데 재밌게 한번 봐주시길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2012년부터 저는 이제 작품을 시리즈로 발표를 하고 있는데, 그게 이제 첫 번째는 판타지아 시리즈를 발표했어요. 그 특징이 그림 안에서 그 양쪽 상이 거울에 비치듯이 이렇게 대칭으로 그린 게 제 시그니처예요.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드로잉도 그 대칭 시리즈에 속하는 드로잉 그림이고요. 이렇게 대칭으로 그리게 된 이유는 그 형태에 대한 관심 때문이었어요. 모양은 어떻게 사람에게 아름다움을 느끼게 할까에서부터 그 시작이 되었던 것 같아요. 형태를 관심을 가지게 된 이유는 아마 유년기 시절 때로 거슬러 올라가는 것 같은데요.
7살 때 척추측만증이라는 진단을 받았는데, 그때는 그 척추측만증이라는 병이 유명하지 않고 굉장히 생소했거든요. 그래서 병원에서 이제 걷는 것도 이제 곧 힘들 수도 있다고 이렇게 해서 그때 그 가족들과 엄청 충격적으로 생각했던 경험이 있어요. 아마 그때부터 제 자세뿐만 아니라 사람들을 볼 때 이렇게 몸이나 생김새에 관심을 많이 가지게 되었고, 그게 아마 그림을 그릴 때 많은 영향을 주게 되었던 것 같아요. 사람을 예로 들면 이제 척추를 중심으로 반이 나눠진 모양에 관심을 갖게 되고, 물체 같은 경우에도 어떤 평면에 선이 그어질 때 그 반대편에 있는 이제 같은 간격의 선들을 연상해서 생각하는 그런 경향이 많습니다. 현재 이 그림도 왼쪽에서부터 그림을 그리면 바로 오른쪽에서 이제 대칭되는 이미지를 그리고 있고, 하나의 이미지를 보면 그거를 제가 나름대로 해석해서 이제 계속 반복해서 작업을 하고 있어요. 저는 같은 그림을 계속 반복해서 그리지 않고 있어서 각 그림마다 세부적인 이야기나 컨셉이 조금씩 달라지는데요. 현재 보여드리는 작품에서는 멸종위기 종들을 그리고 있어요. 해골 이미지를 중앙에 넣고 그리고 양쪽에 대칭해서 작업을 진행합니다. 이 안에 구성을 이루고 있는 식물들이나 나비들은 멸종위기 식물들인데요. 유한함, 없어지는 것들에 대한 것들을 드로잉으로 남기고 싶어서 그림을 그리고 있습니다. 이 멸종위기 식물인 날개 하늘 나리와 왕은점 표본나비를 선택해서 그리고 있고요. 사실 자료들을 잘 자세히 찾아보지 않으면 잘 모르잖아요. 우리 주위에 공기처럼 존재했지만 이제 곧 사라질 거라고 그 주위를 알리고 있는 존재들이 정말 굉장히 많아요. 그런 것들을 하나씩 선택해서 지금 드로잉을 작업하고 있습니다. 화이트 색상의 파브리아노 종이에 최대한 얇은 잉크펜으로 섬세하게 표현하려고 했었어요. 코믹 멀티라이너에서 나오는 그 0.03mm의 펜으로 촘촘하게 나비 무늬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가느다란 선들이 뭔가 이 유약한 이미지를 잘 표현할 것 같아서 선택을 했고요. 실제로 보면 연필선 같기도 하고 선들이 이제 희미하기 때문에 약간 검정색보단 회색 느낌이 나는 것 같은 느낌인데 실제로는 블랙 잉크가 들어가 있어요. 겹치고 쌓이면서 느껴지는 물체 물체마다의 결집력이 느껴져서 완성했을 때 그 밀도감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럼 작품 설명은 여기까지 하고 곧 다음 영상을 가지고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